2월 9일 텝스 총평입니다. 먼저 오늘 시험 정답은 댓글 링크에 복원해드렸는데 로그인만 하시면 무료로 보실 수 있고 독해청해 전 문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보다 먼저 정답이 복원된 직후에 컨설텝스 카톡 채널로 알림톡을 보내드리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늘 시험은 수험생 체감 난이도 투표 결과에서도 볼 수 있듯이 청해는 평소보다 살짝 어렵고 독해는 평이한 수준이었습니다. 청해는 중상 난이도로 일부 중하 난이도의 문제들과 함께 전반적으로 중난이도의 문제들이 많았지만 뒤쪽으로 갈수록 다소 어려운 함정 낚시 문제들이 많이 숨어 있었습니다. 파트 1, 2는 쉬운 단어로 조합된 생소한 숙어 표현들이 많았는데요. 예를 들어 청해 7번 발표 리허설을 해야 하는데 M을 받냐는 질문에 정답은 call saying she's on her way, 오는 중이라고 전화 왔어였고요. 또 청해 8번 R이 곧 퇴사한다는 소식을 드러내는 질문에 정답은 broke the news himself, 나한테 직접 알려줬어였습니다. 여기에서 정답으로 나온 break the news 이 표현은 직전 출제 예측에서 짚어드렸던 표현인데 동일한 표현으로 이번 시험에서도 출제되었고요. 또 청해 14번 집 식물이 멋있다는 칭찬에 My wife has a green thumb, 내 아내가 식물 키우기에 소질 있어. 그럼 조언을 구해야겠다는 말에 정답으로 ask away, 마음껏 물어봐. 곧 그녀가 집에 올 거야. 이런 표현이 나왔습니다. 또 청해 18번 집 보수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집을 잘 산 건지 모르겠다는 의문에 not too late to sell, to cut your loss, 손실을 줄이려면 지금 파는 것도 늦진 않았어가 정답이었고요. 청해 19번 분실한 노트를 도서관 복사실에서 찾았다는 대화에서는 정답으로 thank goodness, no one tossed them out, 아무도 그걸 안 버려서 정말 다행이야. 이렇게 다양한 표현들로 출제되었습니다. 다음 청해 파트 3에서는 매우 특이하게 단답형 구체적 infer 문제가 나왔는데요. 29번 남자는 셰프가 되겠다고 직업을 바꾸기로 결심했는데 그가 수업을 그만두면 학생들이 엄청 그리워할 거라는 대화가 나왔고요. 질문으로 likely current job, 남자의 현재 직업으로 가장 그럴듯한 것을 물어보는 구체적 infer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답은 teacher, 선생님이었고요. 파트 4, 5는 평소처럼 지문 내용도 많고 너무 복잡했고 전문 용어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운 편이었습니다. 또 직전 1월 11일 시험에 이어서 두 번 연속으로 두 번째 긴 질문에 40번 질문으로 discuss next, 다음에 얘기할 내용을 묻는 구체적 infer가 출제되었습니다. 다음 어휘 중 문법 중으로 특이사항은 딱히 없었고요. 독해도 중난이도였는데 전반적으로 중하에서 중난이도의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다만 정답을 고르는 게 어려운 문제들은 아니었지만 해석하기 까다로운 문장들이 곳곳에 숨어 있어서 시간을 지체시키는 질문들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infer 23번 단합을 목적으로 했던 회사의 연말 탤런트쇼에서 최고의 팀과 팀 내 최고의 개인에게 상금이 주어진다고 미리 밝혔던 점 때문에 Employees with actual talent left those like myself high and dry, 실제 재능이 있는 직원들은 나 같은 사람들을 high and dry, 소외시켰다. 이 까다로운 문장을 근거로 not among the more talented, 글쓴이는 재능 있는 쪽에 속하진 않았다가 정답이었습니다. 자, 이 외에도 문항별로 구체적인 해설은 이번에도 역시 독해청해 전 문항 상세해설 강의에서 다뤄드릴 예정이고요. 헷갈렸던 문제와 선택지, 조심해야 할 함정, 빈출 단어와 숙어 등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상세해설 강의를 100% 완벽하게 활용하시려면 오늘 시험을 기억해두셔야 하니까 이 정답 복원글을 보면서 좀 해보시고 틀린 문제를 발견하면 시험 볼 당시에 그 틀린 문제를 정답으로 골랐던 나의 사고 과정을 미리 적어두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래야 까먹지 않고 있다가 해설 강의가 올라왔을 때 나의 사고 과정을 효과적으로 교정하실 수 있고요. 또 일반적인 회차 기준 목표 점수별로 가장 고배점 문제부터 틀릴 수 있는 개수를 정리한 표인데요. 오늘은 청해만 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배점 원리 영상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일반적인 회차 기준 가장 고배점 문제부터 몇 개 틀렸을 때 몇 점 정도 나오는지를 직접 계산해 보실 수 있는 배점 계산기 링크도 댓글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텝스를 보신 수험생분이 계시다면 이 텝스 독학 가이드 A to Z 영상을 참고하셔서 텝스 시험의 전반적인 유형부터 점수대별 공부법, 무료자료 링크 모음까지 한 번에 받아가시길 추천드리고요. 이 영상들을 따라 시간 낭비 없이 내 목표 점수에 필요한 공부만 선별적으로 효율적으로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또 이 점수별 공부를 맞춤형 자료로 좀 더 쉽고 편하게 학습하고 싶으시다면 컨설텝스의 점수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고려해주시고요. 다음 시험 전 출제 예측, 시험 직후 정답 확인과 총평, 독해청해 상세 해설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시험으로 모두들 한 번에 목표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